중요한 것, 윤석열 그 저게 구속영장 연장해달라 그랬는데 그 연장을 기각을 해놓으니까 어, 다시 이제 어떻게 해줄 것인가, 또 구속영장을 연장을 해서 하는 것이 나을까, 아니면 법원에서 그렇게 질질 끌지 말고 그냥 이십칠 일에, 이십칠 일 전에 그냥 기소해버려 이 소린가. 그 맨 연장하고 연장하고 그래서 검찰이 또 꼼수 부릴까봐 그러는 건가. 그러면은 기소 안 하면 검찰이 어, 석방을 할 거 아니야. 그러면은 이제 다 드러나는 거지. 그러면 검찰이 진짜 같이 짰구나, 공모했구나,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법원에서 질질 끌지 말아라. 그래서 연장 안 해주고 네가 기소를 하든 석방을 하든 어디 검찰 니네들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가 보여라. 이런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나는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해봐. 그래서 어, 연장 신청은 해놓기는 해놨지만 아마도 기소를 해야 될 거야. 지금 상황에서 자기네들이 기소 안 하면 이제 운명이, 검찰의 운명은 끝이 나는 거거든. 난 고- 그렇게 어, 이런 이, 이번 기회에 드러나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기다려보자고. 음. 뒤집히는 거지. 만약에 이제 그래서 석방을 해버리면 나라가 완전히 뒤집혀지는 거지. 그래서 가만히 이제 더 이상은 그러니까 점잖게 못 나가는 거지. 그래서 그러면 이제 헌재에서 어 이월 초에 그 마은혁인가 누군가 또 헌재 재판관 마저 이제 해가지고 완전체 만들어서 그러면 바로 어 질질 그것도 안 끌고 바로 그 탄핵을 인용을 시켜가지고 인용해가지고 대통령직을 박탈을 하고 그냥 끌어내려야지. 파면시켜가지고 그러면은 이제 어 모든 게 좀 빨리 돌아가게 되겠지. 안 그래도 질질 끌고 이재명 어떻게 이재명 재판이 어떻게 되는가 이들이 시간 끌기로 여태까지 이러고 있, 있는 거잖아. 윤석열도 시간 끌기 해가지고 공수처에서 수, 수사 안 받고 또 검찰에서 또 시간 끌다가 그래가지고 넘어가려고 막 이러는 거 눈치 다 챘거든. 그러니까 법원에서 헌재에서 다 알아. 이들의 수작을.
그래서 우리나라가 망할 거면 법원이, 어? 그러니까 진짜 윤석열 편인지, 어, 헌재가 진짜 이진숙을 그렇게 한 것처럼, 어, 윤석열을 다시 돌려, 돌려보내려고 하는 것인지, 이거는 나라의 이제 운명이 진짜 그들의 손에 달린 거야. 이 나라가 망하느냐, 다시 살아나느냐는. 그래서, 어, 재판관들이 나라가 없어지고 나서 지네들이 뭔 일을 할 건데, 자기네들이 체포 대상에 들어있었었는데, 그, 그 영, 그 구속영장 발부한 사람도 그저 죽이려고 저렇게 날, 난리를 치는 그런 폭도들을 가만히 두면 안 되지. 그래서 내가 보기에는, 어, 조금 속전속결로 가려고 하는 거 아닐까. 헌재에서 이렇게 묻는 거 보면, 재판관들이 묻는 거 보면, 김용현하고 윤석열하고 이렇게 나와가지고 진짜 뻘짓하는 거 이런 거 참아가면서 들어주다가 이렇게 확 나오잖아. 신경질이 나오더라고. 점잖게 나오더라고. 그래서 니네들이 사람이냐 하는 그런 표정이었어. 내가 보, 보기에는. 그들이 점잖아서 진짜로 포커페이스지만 그래도 드러나더라고. 경멸이 얼굴에 경멸하는 얼-, 그런 표정이 나오더라고. 뭐 이런 것들이 다 있어 하는 그런. 그래서, 어, 아무리 아무리 우리가 점잖게 그런 사람들을 어떻게 하려고 그래도 더러운 거를 보고 얼굴 안 찌푸릴 사람은 참 드물잖아. 그거, 그거는 진짜 그것도 위선이거든. <laughs> 어이가 없지. 어떻게 뭐 이런 것들이 다 있을까. 그러고서는 응? 나라를 이렇게 시끄럽게 해놓고도 저렇게 나와가지고 또 웃어. 윤석열은 거기서 또 웃어요. 내가 그래서 기가 막혀서 야, 얘네들이 도대체 뭐 하자는 건가. 그 웃는다는 게 그런 자리에 나가지고 자기네들이 웃는다는 게 그게 뭘 뜻하는지를 자기네들은 알고 있을 거야. 나 이만큼 여유 있어. 이런 거겠지. 전공의들 처단하라고 했, 했는데 그거 껴놓고도 그것도 웃었대잖아. 그 웃으면서 그냥 놔두라 그랬다는데 그 악마들이지, 악마들.
악마들이야 완전히. 내가 뭐라 그래, 지하에 있어야 될 사람들이, 응? 지하에 있어야 될 모든 것들이 지금 다 위로 지상으로 올라와가지고 이 세상을 삼키려고 난리를 치고 있잖아. 미국도 난리고 아주 온 세상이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 어, 그렇게 한 번씩 필요악이라고 그랬잖아. 한번 청소가, 청소를 하려면 그런 일이 벌어져. 그래서 알곡과 쭉쟁이가 이렇게 갈라지고 있는 것이다. 지금. 그래도, 어, 알곡이 그래, 그나마 그래도 칠십, 팔십 퍼센트고 쭉쟁이가 이십, 삼십, 이십, 삼십 퍼센트도 안 되지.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들이 이렇게 시끄럽게 굴잖아. 너무 더럽히잖아. 그러니까 이제 심판을 해야지. 그래서 우리 인간이 할 수 있는 그런 악의 심판은 결국은 법원, 법원밖에 없고, 어, 재판관들밖에 없고, 판사들밖에 없고, 우리가 믿을 거는 법밖에 없는데 저들이 법 위에 서려고 했잖아. 지네들이 법을 갖고 놀려고 그랬잖아. 그러면 이제 애들이 불장난하다가 뜨거 하는 것처럼 지네들도 이제 한번 당해봐야지. 불장난이 너무 심했다. 이 나라 국방 측에 그 내가 그 이야기를 했나 안 했나 모르겠네. 하도 너무 국방이 잘 돼, 잘 돼 있고 너무너무 좋은데, 어, 내가 군인, 내가 이렇게 권력을 갖고 있는 동안에 이거 한번 안 써먹으면 이거 재미없잖아. 남자가 돼서 사나이로 태어나서, 어, 이런 거 갖고 젤렌스키도 해봐, 어? 저런 시시껄렁한 <laughs> 코미디언도 대통령이 돼가지고, 응? 전쟁 일으키고 전쟁놀이 저렇게 신나게 하는데 우리도 좀 뭔가 한번 해봐야지. 그렇게 된 거야. 그러고서는 전쟁 노름 진짜 재미나게 하려고 그랬는데 실력이 너무 모자라가지고 그 머리 갖고 뭐를 한대 하는 거 보니까 최상목의 그 마흔역을 마흔 재판관을 임명하는 것이 민주당에서 주장한 것 그대로가 지금 어, 그 재판관의 목소리로 듣는 것 그것에 의미가 있는 거지 뭐 특별하게 달라진 거는 없다고. 뭐 대단한 어떤 어, 최상목이 무슨 뜻, 그러니까 설명을 했던, 그러니까 자기의 입장을 밝혔다든가 이런 거는 하나도 없잖아. 음. 어, 그랬어. 그냥 그러니까 명태균이 어, 윤석열이 저런 저런 입장에서도 병원에 가서 눈이 어쩌고 그 그런 치료를 받는데 자기는 다리가 그렇게 심각한데도 불구하고 자기한테는 그걸 안 줬잖아. 그러니까 특혜를 대통령 그런 특혜를 받고 응? 아무리 험악한 잘못을 저질렀어도 특혜를 받는구나. 여기에 이제 뿔이 났지. 자기도 갖고 있는 카드를 내밀어 보는 거지. 나 잊지 말아라. 어, 니네들 나 무시하고 그러다가 큰 코 다친다. 자기가 이제 한마디 하고 싶은 거지. 그렇게 속상하지. 자기 생각에는 어, 진짜 다 바쳤는데. 명태균, 명태균 생각에는 모든 걸 다 바쳤는데 결국은 그런 대접을 받은 거고, 그리고 이제 자기네들도 대접을 제대로 해줄 사람한테 안 해놓으니까 이렇게 큰 일이 터진 거잖아. 그래서 다들 욕심에만, 그러니까 자기네들 욕심 채우는 데만 신경을 쓰고 그 욕심을 채웠을 때 마땅히 해야 될 보상 같은 거는 안 하고 이런 이래 놓으니까 이렇게 시끄러워진 거잖아. 네. 그래서 사람은 도리를 다 잘 해야 돼. 그게 배은망덕이 얼마나 나쁜 것인지 잘 보여주는 사례야.